최락조와 태상, 태상과 최락조의 결승전입니다. 밴 픽이 완료됐고 최락조는 주술사 밴, 태상은 전사 밴입니다.
야, 라인업은 같은데 밴이 달라요.
그렇죠.
예.
이 두 명으로 볼 수 있는 직업군은 일단 다 볼 수 있네요. 전사, 도적, 술사.
갈라크론드가 이겼어요.
그렇죠.
예.
다 갈라죠.
예.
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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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갈라네요 진짜.
탐험가 연맹은 안 돼요.
예.
글렀어요.
<laughs>
예.
이게 그건가 봐요. 전사 가져온 입장에서는 도적이 무섭지가 않아요.
예.
아, 무능한 연맹이라고.
아하.
<laughs> 네. 아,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그 갈라크론드가 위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그 사실 패치 그 내역이 떴는지 모르겠는데 조만간 패치한다 그랬잖아요.
네.
이번 주 중에 패치가 있다라는 얘기가 있죠.
이번 주 중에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갈라크론드에 대한 밸런스 패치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예, 좀 주름 잡고 있으니까.
그래서 홍차컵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광경들, 이게 되게 소중한 겁니다. 앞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패치하기 전에 예, 특히나 대회에서.
예, 그렇죠. 이 풋내기까지 갈아준 게 되게 의외예요.
야.
그 와중에 얘기하는 중에 봤는데 풋내기까지 갈아준 게 진짜 의외였어.
그쵸. 이거 후공이니까 진짜 공격적으로 개구리의 혼 찾아보겠다라는 거거든요.
네.
예.
풋내기.
풋내기는 돌아옵니다.
그 와중에 최락조 선수도 고양이에서 잘 뽑았어요.
제일 기분 좋죠. 저는 2코 이하는 다 좋아하고 그 와중에 그 다른 직업이 포함된 할미라나 저런 예, 초소형 미라가 굉장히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초소형 미라. 그쵸. 솔직히 저 하이랜더 도적은 영웅 능력 2턴에 누르는 게 큰 의미가 없다 보니까 오히려 저런 템포 플레이가 좀 안정적으로 필드 구성하는 데 도움이 되죠.
아. 냉계 기원.
초소형 미라는 또 끝까지 살면 질리악스 합체도 돼요.
아, 딱 2마나에 저거 내고 가르기 합체해줘도 기가 막히긴 한데.
<laughs> 이 매치에서 제피르스 빨리 쓰는 거는 좀 비추천하긴 합니다.
그렇죠. 제피르스가 약간 도적이 컨트롤 덱 하듯이 술사 상대로는 좀 막아내는 운영도 가능하다 보니까 실제로 광역기 찾는 용도로 많이 쓰기도 하죠.
예. 자, 풋내기를 내주면서 용의 무리 뽑아놓고 있는 태상이고요.
오, 템포 플레이 굉장히 잘 되는데요.
깜빡이에요.
드로우도 그렇고.
네.
은신수에서 나와서 좋은 거 질리악스 혹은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나왔을 때 굉장히 임팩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능력치만 얻는 거는 질리악스가 역시 천보니까 괜찮은데
네. 오.
황신자.
보통 기능성이 다 전투의 함성이 달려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무난할 것 같습니다.
네. 최락조 선수 핸드는 굉장히 범상치 않은데요. 네. 벌써 사기의 냄새가 풀풀 나고 있어요.
풀풀 나요.
네.
저게 용의 여왕 알렉스트라까지 딱 정점이죠.
기가 막히죠.
네.
이거 그냥 술사는 좀 묶였거든요, 핸드가.
네.
예, 개구리의 혼 한번 스타트 끊는 거 아니면, 그러니까 진짜 7마나의 칼같이 갈라크론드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은 좀 힘들어 보이고.
제가 생각하는 태상 선수의 약점이
광신자.
네.
대회를 길게 하면은 약간 컨디션 관리 실패해서 무너지는 거.
아, 길게 하면.
네네.
체력이 약하다.
약간 타 대회에서도 좀 봤지만 끝까지 갔을 때 조금 집중력이 떨어져서 던 선수한테 지는 걸 제가 봤거든요.
밧줄 타는 거 많이 힘들어하고, 예.
네.
장기전 되면 또 쓰러질 것 같고.
결국엔 태상은 그 생체 리듬을 좀 맞춰야 될 필요성이 있네요.
아, 그쵸. 혼절이 있는 상황이고 기습까지 드로우가 돼서 투자를 좀 나쁘지 않게 할 수 있어요, 필드에 대해서.
네.
예, 그렇게 된다면 뭐 짐승단 강도 먼저 보는 것도 괜찮을 수 있어 보이고요. 예, 그쵸.
강도.
교령 베스트죠.
교령. 예, 저도 교령 딱 보이네요.
예.
이거 상대 두억신이 교령하면 진짜
최락조. 교령.
혼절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어느 정도, 그러니까 혼절이 좀 베이스로 깔린 판단이기 때문에, 예, 안 하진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이제 하수인 하나만 살면 혹시 하수인이 죽어도 졸개 토그액으로 나갈 것 같고요.
그렇죠. 용족의 졸개로 스타트를 끊어도 되는 굉장히 좀 여유로운 상황.
네.
오히려 태상 선수는 상대 필드 계속 걷어내면서 반격을 한번 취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어요. 예.
엘렉트라. 환영.
용사나 환영 쓰면 이거 이제 6마나까지는 쓸 수 있죠. 그러면 6마나 주문 중에 지금 필드가 약하니까 두꺼비 소나기 같은 걸 좀 찾아보는 게 현실적이지 않나 싶고, 지금은 대지 충격 괜찮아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예.
예.
이게 아까워도 대충격 골라놓는 게 도적 상대로는 가장 효율이 좋아요.
그게 또 사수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도 되고,
네.
이런 타이밍에 이제 갑자기 밴클리프 맞아서 저는 게임 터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예, 좀 어느 정도 변수에.
그러니까 저희랑 좀 다른 판단을 내렸는데
네. 야수정령은 어느 정도 앞에서 말씀드렸던 필드가 약하니까라는 판단에 기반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두 번째 선택지가 너무 안 받쳐주긴 했어요.
예,
네.
예.
야수정령.
그래서 이렇게 되면 최락조 선수가 지금 이거 고블린 졸개 토그에글로 해서 그냥 다 정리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 좋은 상황 됐죠. 마법봉 이후의 플레이도 너무나 좀 여유 있어 보이고요.
네.
저는 태상 선수를 이제 자꾸 평가해서 죄송한데 이게 약간 집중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요. 결승이니까.
과연 태상이 집중력을 확 끌어올릴 수 있을지.
아 근데 너무 답답해 보이는 핸드예요 이게.
아, 그 개구리가 안 보입니다.
예. 대지의 힘으로 토그에글이랑 교환비 맞춘다고 하면 또 나머지 하수인들이 성가셔지고
그렇죠.
그냥 갈라크론드의 방패로 가자니 토그에글이랑 교환비도 너무 안 좋아서 그렇다고 저걸 변형을 하는 건 너무 좀 답답할 것 같고. 예. 좀
일단은 가장 먼저 코스트 확인해야 됩니다.
네네.
5코밖에 못 쓰는데
저는 그래도 변수 찾으려면 대지의 힘 쪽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됐을 땐 다음번에 이 갈라크론드의 방패 플레이하면서 여기 나오는 정령에도 대지의 힘 플레이할 수도 있는 거고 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이건 이제 템포 플레이를
네.
네,
통해서 미리 좀 기원을 다 해놓는 거죠.
밴클리프.
와,
말씀하셨던.
타이밍 좋아요.
대지 충격이 그리워지는 순간이 올 수 있고요. 그다음에 대지의 힘을 썼을 때 좋았던 게 걸어다니는 쌤 이런 거 나오면 이번 턴 밀려도 다시 체력 회복하면서 좀 돌볼 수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이거 교령을 토그에글에 쓰는 것도 저는 괜찮아 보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아, 교령을.
지금 쓰면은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게 테스로 한 번 더 교령 발동하고
예.
네.
그쵸?
거기다가 밴클리프 그 뭐지 나갈 수 있는 코스트까지 방해도 안 돼요.
예. 예, 졸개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원한.
아, 쓰나요? 지금 교령 안 들어나요? 일단 졸개의 뱅클까지 가겠죠.
자, 밴클 12-12.
어찌 저찌 이렇게 하면은 막는 술사 입장에서 지금 많이 어렵습니다.
그쵸. 당장 밴클리프 견제하기도 벅찰 뿐더러 체력이 많이 낮아져 있어요.
네.
필드를 내준 상황이다 보니까. 예.
이 핸드에서는 다른 거보다 사술 먼저 쓰고 생각해야 돼요.
그쵸.
이거 이러면
우선순위 먼저 정해놓는 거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이거는 다른 수를 생각해버리면 정령술사의 변형 쪽으로 가버리면 실패하면 바로 게임 끝나는 거라 사술 쓰고 생각해야 돼요.
그쵸. 7마나 기대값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렇게 높지도 않고. 예.
손이 한번 가긴 했거든요, 사술에. 자, 사술.
그다음에 이게 또 이때 정령을 하느냐 아니면 아예 그냥 힐을 먼저 두 번을 해놓고 넘어가느냐 약간 이런 판단이 있거든요. 근데 둘 다 하나씩 했네요.
혼합물.
약간은 좀 어중간할 수 있다.
네.
예.
예.
약탈자.
이건 진짜 <laughs> 토그액을 교령도 지금 할 수 있어요. 플레이 자체를.
왠지 시간 주는 것 같으면 그냥 이세라 테스 그냥 다 내버리는 것도 가능하고요.
예. 킬각 보나요?
예.
약간 킬각 계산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테스 쓰면 뭐 나가죠? 그게 기억이 안 나.
테스 쓰면 초소형 미라.
초소형 미라.
예.
제피.
7마나.
그러니까 이거는 킬각은 실패했고요. 대신
이거는 숲령하고 교령 해놓을 것 같은데요. 테스까지 내고.
그쵸, 예.
예. 테스 내고 숲령 한 다음에 교령을 제피리스에 써서 다음 턴에 킬각을 보겠다 라고 보면 저는 좀 깔끔해 보이는데, 아니면은 1마나 남으니까 예, 저 해적 하나 정도는 낼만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개인적으로.
이거
제피를
그냥 테스 써서 <laughs> 숲의 영혼 혹시 더 걸려나?
네.
뭐 이런 생각도 좀 했었고요.
그쵸. 개체수만 남으면 킬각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서 윤태상이 악마라면 개돈 뽑을 수 있죠.
개돈? <laughs> 어?
예. 슈마?
네?
이거 슈마라고요. 예.
<laughs> 아니요.
아무 말 안 했는데요. 엘렉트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슈마. 이거 풋내기도 미리 봐야 될 느낌이에요. 죽는 거야 어쩔 수 없다고 치고 동전 풋내기라도 써서 다음 턴 뭐 갈라크론드 그 부엌신의 이런 것들 찾아봐야죠.
동전.
아 근데 이게 상대가 제피 가져간 걸 아니까 이게 정답이 없네.
필드가 지금 9딜이어서 예.
네.
야포 같은 거 생각만 해도 8딜, 그럼 17에 0능까지 18, 2 데미지만 있으면 죽는다는 생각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무시할 수가 없어요.
예.
아 비전공룡 한 턴만 더 있으면 좋긴 한데. 깜짝.
아, 이러면 2 데미지 나왔죠. 근데 마나를 맞춰야 돼요.
블러드가 나와도 되거든요.
테스.
킬각 만들려고 해. 그러니까 먼저 쓰고 해야 이게 제피가 카드를 주니까. 와.
아,
와, 그 와중에 제피를 선택했어.
이야. 이러면은 뭐 블러드, 그러니까 피해 욕망 아니면 야생의 포효 무조건 주죠.
예, 블러드. 최락조. 와, 센데요?
One side 하네요. 굉장히.
마무리
예.
1대 0입니다. 오, 최락조.
네, 이게 결승이라고 저희가 막 5판 3성 이게 아니에요.
네. 그쵸.
결승도 되게 간단하게 지금 두 판 만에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한 번 한 번이 큽니다.
그쵸. 한 세트만 더 따내면은 바로 예, 왕자 등극이기 때문에.
네. 사실 도적이 모든 덱한테 자신은 있는데 모든 덱한테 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먼저 통과하는 게 되게 유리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최락조가 도적을 통과시키면서 이러면 이제 전사 남았죠. 최락조. 맞아요.
전사가 남았나요?
네, 전사가 남았어요. 예.
예, 양 선수 이제 밴한 게 또 달랐었는데 네.
네, 전사가 남았어요.
또 근데 태상 선수 저희가 앞서서 계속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첫 판은 저도 두 판 갑자기 내리 따낸다 이런 얘기 또 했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부터 시작일 수도 있거든요.
아까 서계를 상대로 태상이 역전승을 해낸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과연 <laughs> 그 경험이
예.
아니, 서기 생각하니까 웃기네.
왜요? 또 갑자기?
아, 이거 게임 아닙니다 이러고 갔잖아요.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아, 이거 게임 아님.
예.
아, 맞네요.
예.
그 정도로 악독했던 태상이었습니다. 그 악독함을 과연 보여줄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선수 보여드리시죠. 자, 최락조 전사만 남았고요. 태상은 주술사 도적 2개 남았습니다. 역전승의 경험이 있는 태상이에요.
그쵸. 그리고 최락조 선수는 오늘 좀 갈라크론드를 뽑는 능력이 되게 뛰어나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봐야 돼요. 네.
거의 뭐 7턴 갈라크론드는 다 했어요.
그렇죠.
예, 그게 좀 무서워서 아 이거 기세 싸움으로 봤을 땐 누가 이길지 솔직히 장담하기가 어렵지 않나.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태상과 최락조의 그 차이, 뭐 갈라크론드를 뽑는 그 실력, 약간 그런 걸 좀 말씀해 주셨는데 결승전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두 선수의 두 번 세트 보겠습니다.
와,
야, 기원은 기가 막혀요.
저는
어떻게 이렇게
네.
야, 이 전사 핸드 이 정도면은 저는 한 90% 이상 만족해버려요.
그 10점 이제 갈라크론드 딱 채우면 되기 때문에.
네.
네.
네. 그것만 하면 돼요. 전사는 딱 기원 4번 해놓고 갈라크론드 뽑으면 끝.
이게 뭐 코스트가 이쁘고 안 이쁘고도 상관이 없어요.
네.
이거 기원 먼저 잡으면 전사는 진짜 무적이거든요.
아니, 너무 이쁘게 잡혔어요.
그렇죠. 기원이 사실 전산 8장이라 좀 많은 편이긴 해요, 개인적으로도.
네.
뭐 근데 정작 필요할 때 안 나와서 썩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네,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않나.
네.
2세트 시작.
먼저 냉기를 써서 포고쿤하고 한번 매칭을 시켜본다?
아, 뭐 해볼 수는 있지만 좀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이긴 하죠. 와, 야, 이것도 후에 안 뽑는 능력 기가 막혀요.
자, 이거는 와.
너무 잘하는데요.
예.
그럼 남은 건 갈라크론드 남았네요.
오늘 날이에요.
예.
결승 5분 컷?
지금 라면 끓였을 때 라면이 먼저 익을까요? <laughs> 태상 선수 초상화가 먼저 깨질까요?
<laughs>
<laughs>
약간 궁금하긴 해요.
야,
아, 이러면 너무 좀 태상 선수 지는 쪽으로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근데 봐야죠. 태상이기 때문에.
예.
이게 진짜 호로관 전투죠. 차가 식기 전에 진짜 <laughs> 적의 목을 베고 온.
적장의 목을 빼서.
예.
예.
근데 기원만 해도 벌써 반피 날아갔거든요. 예. 기원이 3템씩 하면 반피 날아가요.
아, 체력 21.
야,
아,
진정한 악마를 보았다.
그 와중에 또 기원 못 때리게 하려고 <laughs> 본체 올리고요.
아, 그만큼 압박을 받고 있는 거죠, 태상도.
그쵸, 뭐 안 했는데 체력 10 날아갔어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요.
예.
가르게.
뭔가 근데 이번 턴마저 기원하고 싶거든요.
와, 저는 굳이 그래야 되나 싶긴 한데 저는 그냥 가르기를 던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이번 턴 마저.
네.
근데 보통 이렇게 예, 뭔가 예, 변수 없이 흘러간다는 그런 경기는 사실 거의 없잖아요.
네.
많이 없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번 한 턴 묶어놓은 게 술사한테는 기회가 많이 돼서 아직은 예, 충분히 볼만합니다.
예. 봐야 돼요.
뭐 갈라크론드 방패 용의 물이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여러분. 변수란 게 있어요. 이번 턴 마저도 기원.
이게 진짜 근데 용의 무리만 쓰지 말아거든요. 아, 역시
그쵸, 쓰면은 방법이 없는 걸 또 알고.
최락조 선수가 절레절레 했어요. 하원 광전사에 깨어나라?
사원광전사.
아니면 사원광전사 4분 혈사양 용병? 근데 그거 너무 리스크가 큰데.
그쵸. 좀 저도 이쪽이 가장 무난하지 않나.
네.
엘렉트라 살아있는 것도 좀 정령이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거든요.
안 내려친 게 좀 의외네요. 예.
체력이 좀 보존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인 것 같긴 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안 쳐버리면 황폐 후에 제외하고는 못 잡거든요.
네.
네. 자, 오른쪽 부릉이.
쳐놨으면 체력이 10 남고
방패는 냈겠죠.
예, 하나는 잡았을 텐데
예. 야, 이거 진짜 황폐 후에 한 번밖에 없었다. 여기서는
이거는 돌아가는 거죠. 약간 어떤 거냐면 갈라크론드의 방패 쓰고 저 부릉이를 내놓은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저는 가르기를 합체하고 이걸 복사할 줄 알았어요.
예예. 분홍 예.
다음 턴에. 근데
그쵸. 근데 합체라기엔 또 주술사가 대지 충격이 너무 무섭다 보니까.
아이고,
예.
아, 용의 무리.
이건 오히려 크롱스를 갈만하지 않을까요? 지금 크롱스를 가놓고 다음 턴에 갈라크론드 그 다음에 9마나 때 두억시 뭐 이런 식으로 좀 짤 수도 있어 보이고.
갈라크론드 뽑을 자신 있으면 풋내기 하는 게 더 이득 아닙니까?
그러면 풋내기 방패가 맞긴 한데
<laughs> 예.
예, 아니 근데 안전하게.
예.
예.
워낙 못 뽑는 거 아는 것 같아요 본인도.
크롱크롱.
예. 그러니까 이게 제일 깔끔하거든요 마나 커브 자체는.
경험이 있으니까. 네.
예.
아, 체력 10 최락조.
이건 항복했나요?
아, 기원만 진짜 잘 나오면 의미가 없죠.
기원만. 사실 저 기원이 이쁘게 잡히고 그것을 뒷받쳐 줄 수 있는 카드들이 예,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1대1 태상.
아쉽네요. 그러니까 전
자, 이러면은 <laughs> 끝까지 가네요.
끝까지 가네요.
네.
그래서 용의 무리가 이런 점에서 진짜 사기인 것 같아요.
아니 그 되게 위험할 수 있는 순간이었어요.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초반부에 체력이 확 깎였던 태상이었는데 아, 용의 무리로 한번 틀어 막으니까 물샐 틈이 없습니다.
그쵸. 그 4마나 턴 타이밍이 좀 애매하지 않았나.
네.
예, 그 생각이 들었어요. 딱 본체 묶으면서 굉장히 좀 태상 선수 운영이 좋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그 라면 끓기 전에 끝났긴 했어요.
예. 아, 지금 불겠다.
반대쪽으로.
<laughs> 네, 그 결과가 반대로 나오긴 했지만 라면이 끓기 전에 경기 마무리되긴 했습니다.
<laughs> 반대쪽으로. 네.
차 식어서 지금 냉장고에 넣어놨답니다.
<laughs>
<laughs>
3세트 준비됐습니다. 선수 보여드리죠. 끝까지 갑니다. 두 선수 꽉꽉 채워서.
아, 또 태상상상이야? 또 이러시는 분들 있겠죠.
그렇죠. 나왔어요 이미. 예, 태상상 가나요? 태상상, 태태상상상 뭐 이런 얘기 계속 나왔습니다. 하지만 최락조 재수거든요.
아, 그쵸. 이번엔 또 반드시 우승해서 저번엔 개평 받아갔는데 이번에는 우승 상금 받아야죠.
네. 그쵸. 받아야죠.
네.
최락조 재수해서 여기까지 일단 왔습니다. 그만큼 실력은 확실히 뒷받쳐주고 있는 최락조인데 태상도 만만치 않아요. 두 선수 우승자는 이번 세트에서 결정납니다. 가보시죠.
조심해.
어.
이번엔 크롱스 잡았어요. 그래도 기원도 2개 잡았고.
이거 멀리건 되게 중요한데.
네.
예.
아, 저 제일 고민되는 게 저 수액 들고 가요? 수액
저는 이 매치
들고 가요.
저는 플릭 들고 가는데
황폐후회 때문에.
예. 저는 그거 끊으면은 웬만하면 할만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그 플릭 바라보는 것까진 무리 같고 후공이니까 그냥 다 바꾸고 차라리 졸개 플레이 쪽으로 좀 생각하거든요.
저도 수액은 안 들고 왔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수액이 좀 애매해요. 이 매치가 사실상 갈라크론드 이후에 무기를 끊으려는 거기 때문에. 그에 반면 최락조 선수 저 멀리건 한 건지 모르겠는데 크롱스 들고 갔나요 그러면?
크롱스는 들고 왔고 방패를 바꿨는데 용조전사가 나왔어요.
네.
진짜 이거 차라리 길게 보는 거?
저는 차라리 최락조 선수 멀리건이 좀 건설적이지 않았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템포.
야, 템포 조련사?
동전 갈라크론드 기원으로 좀 끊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인 플레이에 대해서 섹시하다라는 평가 남겼었는데 끝나고 이 플레이도 어떻게 평가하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네. 물론 뭐 인터뷰하면 좋겠지만 없어요.
네네. 못할 수도 있죠.
예, 못할 수도 있고.
예.
지면 못합니다. 이겨야 들을 수 있어요.
그쵸. 이게 2마나를 들고 갔으면 2마나에 내야 되거든요.
빨리 선택해야 해.
어허. 고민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태상.
동전 3마나 플레이는 네, 나쁘지 않을 순 있지만 이게 결국은 쫓아가는 플레이지 앞서가는 플레이가 아니거든요.
낙인
차라리 깜빡이어가 낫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가르게. 크롱스.
그래도 기원 이 정도 잡혀있는 상황에서 크롱스는 괜찮은 플레이라고 생각합니다.
협돌이 고블린.
나쁘진 않은데 그냥 평범한 하수인으로 봐야 돼요.
예.
저 태엽 고블린.
그렇죠. 나중에 질리악스.
진리학사 합체 그거는
예.
상황이 뭐 자주 나오진 않고.
너무 제한적이니까. 그쵸. 딱 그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말씀해 주셨던.
근데 낼 거면 또 지금 내면 나쁘지 않은 게 오코 바로 합체하다? 이 느낌 주면은 좋아요. 예.
상대한테 정리를 강요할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자, 폭탄. 아, 오랜만에 보네요.
아직도 폭탄 있습니다, 여러분.
용군주시여,
네. 하이랜더 박살낼 수도 있어요.
가끔 나오는 편이죠.
고블린 끊어주고.
이 템포가 많이 밀려요. 예.
아, 그리고 저 11 초소형 로봇 하나 때문에 본인 갈라크론드의 방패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죠.
<laughs> 예, 아주 까다롭죠.
예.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전사가 여기서부터 진짜 딜루적이 너무 좋아서.
크롱스.
이거 되게 고민 없이 했는데 지금 부릉이 질리악스로 도발 뚫으면서 그러니까 좀 필드 세게 갈 수도 있긴 했거든요. 예, 생각은 좀 해볼만 했지만 그래도 이거는 이렇게 되면 갈라크론드 그냥 빨리 나가겠다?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태상 이거 뭘 해도 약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뭔가 묵직한 한 방이 필요한데,
예.
정말 많아.
너무 주도권 넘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동전도 동전이었고 좀 한번 받아칠 기회가 있었어야 되는데 멀리건 자체가 뭐 수액도 그랬고,
예. 동전도 빠져서.
예, 이거 이러고 나오는 게
마녀 졸개.
이러면 받기도 좀 애매해졌는데. 그래, 여기까지는 영능으로 잡자 이런 마인드.
와, 바로 그냥 10데미지거든요. 그러면 예,
그 선택을?
<laughs>
바로 10데미지예요. 그냥 필드 딜 그대로 받는 거예요.
예.
빨리 선택해야 해.
아, 이젠 수액을 내야 된다.
자, 수액.
예.
이거 수액 안 냈으면은 멀리건 잘못했다고 지금 1년 안 죽거린데.
갈라크론드.
와, 이거 네메 분노 나왔는데 돌진이랑 그 혈서약 나오면, 예.
혈서약.
와,
황폐후에.
아, 황폐해서 거의 끝났어요 이거.
황폐 후에 용조련사 콤보도 굉장히 지금 깔끔하고요. 필드 어중간하게 밀리면 그냥 데스윙을 낸 다음에 데스윙의 용조련사 각도 있어요.
근데 진짜 잘 뽑네요.
이러면은 던이 옳았죠 오늘.
어떤 게 오라고?
스카이시브 멀리건.
아, 그거는 저는 무조건 합니다.
<laughs>
아!
리로이.
리로이 내분 혈서약이 16대.
그러니까 이번 턴에는 황폐 후회로 넘어가고, 네.
그렇죠. 힘을 일단 숨겨놓고.
영능을 넣어놓으면 되죠. 네.
용조련사. 이게 부릉이까지.
부릉이까지 나가고. 와, 이거 뭐 준비 그냥 다 해놨어요. 밑작업. 이거 지금 플릭 맞으면 6마 빼는 거니까 필드 3 데미지가 확정이에요.
<laughs>
네.
아,
아,
그냥 빈 필드에 16 데미지. 에.
마무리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태상도.
이거 어떡합니까? 박쥐기수로 73짜리를 일단 잡아요.
네.
그 다음에 마녀로 5코스트를 만들죠.
이건
리로이를 만들어서 7, 6을 잡아요. <laughs> 예.
그래야 되나?
<laughs> 제가 뭐라고 할 수가 없겠.
<laughs> 뭘 바꿔야 되지? 아니, 일단 나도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예.
기다려보세요. 일단 도발부여 졸개도 있기 때문에 태상 일단 73 먼저 맞춰봅시다.
예. 안 맞으면 나가나요?
예.
가요?
아,
이러면은 일단 마녀졸개까지 해봅시다.
해골망령?
태상.
<laughs> 자, 거의 일단 거기까지 해봐야죠.
태상. 태상. 마녀졸개까지 해봅시다.
예.
타협은 해골망령 아닌가요?
아, 너무 타협해한데.
현실과의 타협.
아, 이거 마녀 쓸 이유가 없나요?
현실과 타협한 30대의 선택지.
네. 저는 그냥 무조건 죽는다고 보는데요, 해골망령.
티탄
그래도 역전을 꾀해보기 위한 밴클리프 하지만 어림도 없고요. 킬가.
우승해버렸습니다.
아,
최락조가 확신을 합니다. 방패 치고 리로이 4분.
이게 73 맞췄어도 졌어요, 사실.
에, 맞아요.
<laughs>
네. 아, 경기를 끝냅니다. 최락조 우승입니다.
의외로 이게 또 이런 대회라도 우승했을 때 가슴이 굉장히 또 벅찰 수가 있어요.
최락조입니다. 그렇죠.
이 선수의 심정을 빨리 인터뷰해보고 싶네요.
네. 빨리 끝내고 싶은 거예요?
아니요. <laughs> 예, 졌지만 태상도 끝까지 좀 열심히 한 거 잘했고 사실은 둘 다 되게 분발해줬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마지막 최락조 재수를 해서 결국엔 우승을 했습니다.
네. 아, 성공했으면 됐죠.
네.
뭐 기숙학원이었는지 어디였는지 모르겠지만.